일단 폴라리스부터 먼저 여시고요. 측설에 들어가시고요. 자, 기존은 지금처럼 이런 포인트들이 죽게 되면 각각의 포인트만 측설할 수 있죠. 천이백 번, 천백구십구 번. 근데 실시간 라인 측설은 뭐냐 하면 제가 측설하고자 하는 라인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포인트 상관없이 어느 구간이든 다 측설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쓰려고 하면 가상 모드에서만 가능해요. 원래는 계획 모드였고요. 가상 모드 클릭을 하시고 점 플러스 누르시고요. 제가 실시간 라인 측설을 하려고 하는 라인을 선택을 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선택하는 라인들이 전부 선택이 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라인 체크를 해주시고요. 가상 추가, 가상점 추가를 누르시면, 누르시면 이제 처음 봤던 측설 화면이 뜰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가 시점인데, 자, 지금 보시면 거리, 뭐 비어있는 숫자도 있고, 자, 이게 뭐냐? 제가 gps 들고 여기 서 있으면 얘는 표시를 해줘요. 시점에서 얼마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요게 스테이션이 될 것이고요. 얘는 뭐냐면 센터 라인에서 제가 요 위치에 서 있다면 왼쪽으로 몇 메다 와 있습니다. 이렇게 식으로 알려줘요. 그래서 반대로 왼쪽으로 몇 메다 가 있다면 우측으로 몇 메다 가면 그게 센터겠죠. 자, 이거를 얘는 제가 어디로 이동을 하든 어디로 이동하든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줘요. 그래서 각 정해져 있는 포인트 뿐만이 아니라 어느 요 세부된 라인 전부 다 측설이 가능한 게 실시간 라인 측설이에요. 자, 요 방법은 아까 보셨던 디씨캐드에서도 가능하시고요. 온라인 맵에서도 가능한 기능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실시간 라인 측설 교육해드렸습니다.